거친 노면이 있는 곳으로 차를 끌고 와봤어요. 여기가 거칠고 노면도 고르지 못한데 이 승차감, 서스펜션의 느낌은 기본적으로는 소프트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방지턱을 계속 넘어보고 있는데 부드럽습니다. 넘어갈 때 퉁 하면서 부드럽게 넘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요. 여기도 지금 노면이 뭐 포장은 되어 있는데 관리가 많이 안 돼서 울퉁불퉁 하거든요. 산타페 윗급이다 보니까 산타페는 약간 단단한 느낌이 드는데 얘는 그에 비해 보면 방지턱 넘는 느낌은 상당히 괜찮고 밑에서 들어오는 자잘한 진동을 처리해주는 느낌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데 어떤 드라마틱한 차이를 보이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거를 일반 서스펜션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이게 정말 승차감에 크게 영향을 미칠 정도인지 요거는 한번 따져봐야 될 문제이긴 한데, 어쨌든 승차감 자체는 괜찮습니다. 저속 구간에서의 승차감, 일반적인 그 환경에서 도로를 주행할 때의 어떤 승차감이라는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충분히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또 얘가 이제 후열의 승차 인원을 고려해서 만든 차예요. 아무래도 패밀리 SUV를 표방하면서 만든 차이기 때문에 뒷자리의 승객의 승차감도 고려를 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서스펜션을 부드럽게 세팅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봐요. 서스펜션을 좀 단단하게 세팅을 하면 뒷자리 승객이 받는 충격의 강도는 더 크게 올라오거든요. 앞자리 운전자 또 동승자는 사실 그렇게 크게 안 느껴져요. 왜냐면 바퀴와 바퀴 사이 중간에 있기 때문에 충격이 조금 걸러지기 때문에. 근데 뒷자리는 뒷바퀴 바로 위에 좌석이 올라가기 때문에 서스펜션을 단단하게 조율하면 뒷좌석에서 느껴지는 그 피로도는 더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급차들이 뒷자리의 승차감을 개선하기 위해서 서스펜션을 무르게 조금은 여유롭게 가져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아까도 이제 달리면서 살짝 급차선 변경도 해보고 했는데 서스펜션이 무른 거는 분명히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를 가지고 급격한 움직임을 발생시킨다거나 하면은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거는 분명히 주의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패밀리 SUV이고 여기 운전자뿐만 아니라 다인승 상황을 고려해서 세팅한 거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감안을 해야 될 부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한번 밟아 볼게요. 이게 2.5 가솔린 터보 엔진인데 281마력이고요. 43토크가 나오는 엔진인데, 제가 아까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편안하게 이렇게 슬슬 타고 다니기에는 무리 없는 출력이에요. 출력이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출력을 끌어내기 위해서 좀 밟게 되면은 이게 힘이 약간은 부족하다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특히나 얘가 대형급 SUV이기 때문에 변속의 타이밍도 민첩하기보다는 약간 여유롭게 가져가야 간 것 같아요. 그래서 밟아보면 변속도 한 타임 느리고 호쾌하다 이런 느낌은 들지 않고 무난한 정도의 가속 느낌을 보여줍니다. 여기에도 좀 3.5 터보 엔진을 넣어줬으면 옵션으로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드는 부분이에요. 왜냐면 얘는 고급차가 맞거든요. 현대가 고급 브랜드는 아니지만 현대에서 나온 고급차는 맞아요. 왜냐면 현대에서 제일 비싼 차이기 때문에 현대에서 제일 비싼 차를 만들면서 출력적인 부분도 좀 여유롭게 가져가기 위해서 노력을 해줬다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물론 하이브리드가 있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는 구동 모터가 출력을 더해주니까 좀 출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이브리드를 구매하면 될 것 같긴 한데 3.5 가솔린 터보를 안 넣어준 부분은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물론 이 차를 구매해서 가속을 강하게 끌어내면서 세게 운전하실 분들은 거의 없으실 것 같긴 해요. 그럼에도 여유롭게 운전하고 싶은 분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뭐 이거를 달리고 싶어서 대배기량을 사는 건 아니거든요. 좀 여유롭게 스무스하게 밟아도 충분히 차가 출력을 뽑아내면서 나아가는 그런 느낌을 원하기 때문에 대배기량을 사는 건데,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2.5 가솔린만 넣어준 거, 요거는 좀 아쉬운 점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더 아쉽게 느껴지는 게 산타페 소렌토가 얘랑 엔진이 동일해요. 1도 다른 게 없거든요. 산타페 소렌토를 타보면 좀 힘을 끌어내면서 쫙 갈 때는 오히려 그게 더 고급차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걔네들은 여유있게 쫙 가거든요. 풍부하게. 근데 얘는 그에는 못 미칩니다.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산타페보다 소렌토보다 훨씬 비싼 차거든요. 저는 힘도 고급차에서 되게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고급차들이 예전부터 대배기량을 쓴 이유는 부드럽게 스트레스 없이 나가는 것도 고급차에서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데, 얘는 그런 측면에서 하위 모델들하고 차이가 없다는 거, 이거는 분명히 아쉬운 점입니다. 지금 이제 간선도로로 나와서 좀 밟아보고 있는데 확실히 RPM을 많이 써요. 좀만 밟아도 지금 보시면 빵 하면서 <laughs> RPM이 지금 5000까지 올라가거든요. 엔진은 막 엄청 힘을 내려고 RPM을 쓰면서 힘을 쏟아내는데 2톤이 넘고 차도 크고 하기 때문에 그 힘만으로 이 차를 충분히 가속시키기에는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물론 이제 뭐 6000 이렇게 RPM 올리면서 쫙 밟아주면은 아무래도 얘도 거의 300마력 가까이 나오고 43토크기 때문에 뻗어 나가는데, 그 뻗어 나가는 과정에서 힘을 짜내면서 가야 된다는 이런 느낌이 조금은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에요. 물론 이렇게 편안하게 일상적으로 주행할 때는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근데 출력을 막 끌어낼 때 조금 아쉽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Smart cruise control을 켜고 주행을 해보고 있어요. 차가 이렇게 지금 같이 끼어드는 구간에서 한번 볼게요.
잘해요. 되게 부드러워요. 차의 엑셀레이터, 브레이크에 발 띄고 가고 있는데 마치 사람이 하는 것처럼 굉장히 스무스하게 이 차간거리 조정을 잘해줍니다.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통째로 바뀌진 않았지만 업그레이드가 많이 되고 있다는 거를 느껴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 차는 그냥 유유자적 <laughs> 애들 태우고 캠핑 다닐 때 공간 넓게 그렇게 쓰면은 되게 만족감이 높은 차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차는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팰리세이드에 하이브리드가 들어간 건 이번이 이제 최초고요. 기존에 이제 산타페 그리고 소렌토에도 하이브리드가 들어갔긴 했는데 그건 1.6리터 터보의 하이브리드가 조합이 된 거고, 이거는 이제 2.5리터 터보 엔진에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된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기대를 많이 했어요. 1.6 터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실용성 그리고 이제 효율성 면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렇게 대형급을 끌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는 게 카니발 하이브리드에서 증명이 됐죠. 카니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가 조금 무겁다, 차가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원활하게 작동이 잘 안 된다, 이런 의견이 많았어요. 차가 워낙 크기도 하고 무겁기도 하기 때문이겠죠. 근데 이거는 이제 2.5 하이브리드를 장착을 해 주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하이브리드가 굉장히 인기가 많기 때문에 그 수요에 따른 대응으로 보이고요. 이제 서서히 주행을 해보고 있는데 하이브리드 차를 타다 보면은 한 번씩 이질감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언제 그러냐면 확 밟아버리면 요것도 마찬가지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산타페 하이브리드를 시승하면서도 느꼈던 거는 저속으로 가다가 확 이렇게 밟아버리면 움찔하면서 나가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이거는 하이브리드 차들의 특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하이브리드 시스템하고 일반 가솔린 엔진하고 두 개가 힘을 조합해서 내기 때문에 그 연결되는 부분에 있어서 갑작스럽게 힘을 가하면 울컥하면서 이제 붙을 때 좀 울렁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하이브리드 차의 특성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그것도 안 느껴지게 하면 좋은데 아직까지 차들이 그 정도까지의 완벽한 세팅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확 밟아버리면 이렇게 확 하면서 움찔하면서 이렇게 차가 울렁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차가 움찔움찔 하는 것 때문에 또 하이브리드 안 타고 가솔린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긴 합니다. 자, 이렇게 서서히 움직였을 때 아무래도 얘가 대형급이기 때문에 경쾌하고 가뿐한 느낌은 없습니다. 차가 무겁기 때문이죠. 그러나 2.5 일반 가솔린보다는 경쾌하게 움직여주는 거를 느껴볼 수가 있어요. 전기 모터가 도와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이점이 있습니다. 지금은 노면이 고르지 못한 곳으로 차를 가지고 와서 가보고 있습니다. 방지턱도 굉장히 많고요. 방지턱 넘는 실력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울퉁불퉁한 길을 가는데 밑에서 올라오는 그 충격을 비교적 잘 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지턱 같은 경우도 지금 한번 약간 속도감 있게 넘어오고 봤는데도 꽤 잘 충격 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저속 구간에서의 승차감이라는 거는 세팅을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아무래도 가족을 태우고 운행하는 거를 상정하고 세팅을 했을 거기 때문에 서스펜션을 세게 묶어버리면 뒷자리 승객이 느껴지는 피로도가 높아지거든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다인승 환경을 고려해서 만든 차기 때문에 좀 부드럽게, 그리고 맨 마지막 3열의 승객까지도 편안하게 갈 수 있게 세팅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이제 도심 구간에서 혹은 조금 노면이 고르지 못한 구간에서 천천히 갈 때 요 승차감은 좋은 점수를 줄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부터는 조금 가속을 해볼게요. 지금 살짝 밟아보고 있는데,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라는 게 엔진하고 전기 모터를 잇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약간의 이질감이라는 거는 가솔린이나 일반적인 디젤 엔진 대비 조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물리적으로 두 개를 합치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가속 페달을 부드럽게 조작했을 때의 어떤 이질감은 많이 개선이 됐어요. 별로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습니다. 물론 급격하게 가속 페달을 열었을 때 울컥하는 거는 있는데, 요거는 하이브리드 차들의 특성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속을 해봤을 때 가속의 느낌은 확실히 전기 모터가 서포트를 해주기 때문에 그 일반적인 가솔린 모델보다는 조금 더 경쾌하게 움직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조금 아쉬운 점은 그거하고 엄청난 <laughs> 차이가 나진 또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 대비 분명히 좋은 건 맞는데 가속 페달을 확 전개했을 때 확연하게 와, 이게 더 훨씬 좋다, 이 정도 느낌까지는 아니고 약간 가속감이 조금 더 그거보다는 상대적으로 경쾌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한번 가속을 한번 해볼게요. 풀가속을 한번 해봤는데, 풀가속을 했을 때의 느낌은 막 엄청 폭발적이다 이런 느낌은 들진 않아요. 왜냐하면 모터가 서포트를 해준다고 해도 워낙 차가 크고 무겁기 때문에 힘이라는 측면에 있어서 아, 폭발적이다, 굉장히 잘 나간다 이런 느낌은 안 들고요. 무난하다, 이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3.5 터보 같은 경우는 GV80 같은 경우도 그렇고 GV70 같은 경우도 그렇고 확 가속을 해주면 후반에서 토크랑 마력이 터지면서 굉장한 폭발력을 보여주는데, 얘는 이제 그 정도까지는 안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차는 연비 생각하면서 힘도 어느 정도 가져가면서 부드럽게 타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차라는 생각이 들어요. 연비도 아무래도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가솔린보다는 괜찮고요. 모터가 서포트를 해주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운행했을 때는 조금 더 부드러운 가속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승차감을 느껴보고 있는데 확실히 승차감은 되게 좋아요. 중속에서도 뭐 70, 80km에서도 낭창낭창 하면서 도로에서 올라오는 그 충격들을 굉장히 잘 잡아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롤링이 있긴 한데 이 차의 목적성을 고려해보면 다인승 승차 환경에서 부드럽게 주행하고 편안하게 주행하는 게 이 차의 목적성이라면 그거에 굉장히 잘 부합하는 승차감 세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가족을 태워야 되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좋은 승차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고, 제가 느꼈을 때는 카니발도 이제 다인승 환경을 고려해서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 카니발하고는 차이가 난다. 카니발보다 얘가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SCC Smart Cruise Control을 작동을 시키고 주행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현대차 뭐 제가 다 시승을 해봤지만 현대기아차 계속 많이 발전을 하고 있어요. 네이밍 자체는 뭐 크게 바뀌지 않았지만 이렇게 시승을 할 때마다 이거 좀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좀 더 좋아진 것 같은데 라고 느낄 때가 되게 많거든요. 얘 같은 경우도 제가 지금 계속 운행을 Smart Cruise Control 켜고 해보고 있는데, 이 스티어링을 돌려주는 느낌이라든가 앞차하고의 간격을 조절하는 능력, 지금 같은 경우도 스티어링을 미세하게 조절하면서 멈춰주는데 제가 한 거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더 부드럽게 굉장히 스무스하게 차를 제어를 해줍니다. 물론 이제 돌발 상황에서는 얘가 민첩하게 대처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물론 주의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일반적으로 부드럽게 주행할 때 앞차를 따라가면서 속도를 조절하고 스티어링 휠을 중앙으로 맞춰주는 이 능력은 상당히 우수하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번 다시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 지금 몸에 힘이 아예 안 들어가게 정말 부드럽게 이렇게 멈춰줍니다. 지금도 서서히 가서 서서히, 이런 거는 현대차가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제 약간 외곽으로 나와서 한번 주행을 해보고 있는데요. 외곽 도로에서, 뻗은 도로에서 가속을 해봤을 때는 부족하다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 폭발적인 힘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풀 가속을 한번 해보면, 근데 뭐 끝까지 밟아주면은 뭐 어느 정도 가속감이 나오긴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얘가 뭐 엄청 폭발적이다 요렇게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 좋은 점이 이게 가속을 하면은 스포츠 모드로 바꾸지 않아도 양쪽에 side bolster가 딱 조여줍니다. 그래서 달릴 준비를 해주는 거, 이런 것도 참 좋은 점이다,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종합을 좀 해보자면, 얘는 가족들하고 편안하게 장거리 여행을 간다거나 도심에서 같이 이동을 한다거나 할 때 굉장히 좋은 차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나 아무래도 그런 목적성에 맞게 태어난 차이기 때문에 스포츠 주행하고는 거리가 있습니다. 약간의 롤링이 있고요. 가속의 느낌은 폭발적이지는 않고 무난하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달리고 가속하고 이런 거보다는 스무스하게 승차감을 좀 즐기면서 큰 공간을 즐기면서 여행하고 이동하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잘 부합하는 차라는 생각이 드네요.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모델하고 2.5 터보 가솔린 모델 이 두 차종을 동일한 구간에서 동일한 스타일로 운행을 하면서 시승을 해보았습니다. 일단 이 두 차종 간의 외형의 차이, 즉 익스테리어의 차이는 없습니다. 이 하이브리드 모델들이 휠 사이즈가 작은 게 들어가요. 그래서 휠을 보면은 아, 얘가 하이브리드구나 아니구나, 현대차 같은 경우, 기아차 같은 경우 알 수가 있거든요. 산타페도 그렇고 소렌토도 그렇고 휠 사이즈가 가솔린 터보 모델 대비 하이브리드 모델이 좀 작아요. 왜냐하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효율성을 극대화해야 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휠 사이즈를 너무 큰 걸 껴버리면 연비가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휠 사이즈의 차이를 둡니다. 보통은 작은 휠을 끼죠, 효율성 때문에. 특히나 1.6 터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출력 자체가 높지 않기 때문에 휠 사이즈에서 오는 그 연비 차이가 나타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휠 사이즈를 조정하는데, 이 지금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모델도 그렇고 가솔린 모델도 그렇고 휠 사이즈의 차이가 없습니다. 동일해요. 그래서 외형에서 보면은 얘가 지금 하이브리드인지 아니면 2.5 가솔린 터보인지 알 수가 없어요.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출력이 충분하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즈에 차별을 두지 않고 그냥 하이브리드에도 큰 휠을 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실내에서 느껴지는 어떤 인테리어 구성도 다 동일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외에서 어떤 차별점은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주행 성능 부분에 있어서는 차이가 납니다. 연비는 당연히 하이브리드가 좋습니다. 이거는 뭐 구조적으로 연비를 위해서 태어난 차기 때문에 연비가 가솔린 대비 좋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연비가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하이브리드로 가시면 됩니다. 뭐 논란의 여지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명확하게 떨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연비 문제는 하이브리드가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전자들, 승객들이 크게 느끼는 부분이 승차감일 텐데, 승차감이라는 게 워낙 주관적이기 때문에 사람마다 느껴지는 승차감의 좋고 나쁨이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가 좋다, 가솔린이 좋다 이렇게 딱 잡아 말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두 차종 모두 컴포트 지향형이에요. 그래서 제가 운전을 하면서 시승을 하면서 느꼈던 점은 두 차 모두 약간의 미세한 차이가 있긴 했지만 굉장히 편안했습니다. 바로 차를 두 대를 세워놓고 번갈아 가면서 타야 느낄 수 있는 정도의 승차감 차이지, 이거를 한 대 타고 좀 며칠 있다 한 대 타고 하면은 쉽게 느껴지지 않는 그런 차이예요. 그냥 승차감이 소프트하고 부드럽고 좋다, 요것만 감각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이지 크게 어떤 게 좋다, 아 이게 드라마틱하게 좋다, 하이브리드가 더 좋다, 이런 거는 아니에요. 두 차종 모두 편안하고 승차감이 좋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하이브리드 쪽이 방지턱을 이렇게 탁 치고 넘어갔을 때 뒷바퀴 쪽에서 딱 떨어졌을 때 그 울렁거리는 진동의 정도가 하이브리드 쪽이 좀 적었다는 느낌이 들긴 해요. 방지턱을 투둥 하면서 치고 넘어갔을 때 좀 더 안정적으로 진동이 감쇄됐다, 이렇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미세하게 느껴봤을 때 느낄 수 있는 정도지 일반인이 그냥 신경 쓰지 않고 타고 다니면서 느끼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냥 두 개 다 괜찮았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주행 성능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한 차이를 두 차종이 보여줍니다. 가솔린 같은 경우도 부족하다, 힘 딸린다 이런 느낌은 들진 않아요. 무난하다 정도로 봐주시면 좋고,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이 가솔린 2.5 터보 엔진 같은 경우에는 괜찮은 엔진입니다. 그러나 이게 산타페 소렌토에도 동일하게 들어간다는 점, 그래서 그 차종하고 엔진에서 주는 어떤 느낌의 차이가 별로 없어요. 오히려 산타페 소렌토가 더 가뿐하고 좀 더 그 사이즈에 적합한 엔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차를 타다가 팰리세이드 2.5 가솔린 터보 모델을 타보시면은 괜찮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산타페 소렌토를 타다가 이 차로 업그레이드를 해야겠다고 딱 넘어와서 운행을 해보시면 좀 부족한데 이런 느낌이 바로 옵니다. 동일한 엔진임에도 무게가 주는 핸디캡 때문에 둔한 느낌이 들어요, 그 차들 대비. 그에 비해 하이브리드 모델은 훨씬 가뿐합니다. 3.5 터보 모델들에 비하면 부족한 출력이긴 하지만 2.5 일반 가솔린 터보 대비는 훨씬 가뿐합니다. 초반에 부드럽게 출력을 이끌어내면서 가속하는 느낌도 더 좋았고, 중속 이후에서 쭉 밀어주는 느낌도 하이브리드 쪽이 좀 더 나았습니다. 산타페 소렌토처럼 1.6 터보 하이브리드가 들어갔다면 2.5의 느낌이 더 좋다고 느꼈을지 몰라요. 그런데 이거는 지금 2.5 터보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출력이 충분합니다. 여유롭습니다. 가솔린 엔진 같은 경우가 281마력이에요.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가 이제 가솔린 엔진만 보면 262마력이거든요. 근데 합산 출력이 334마력이에요. 그러니까 꽤 나죠. 차이가 한 50마력 정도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그 출력 차이가 꽤 나기 때문에 이 큰 크기에 이 무거운 무게를 끌기에는 하이브리드 쪽이 더 가뿐합니다. 물론 좀 아쉬운 점도 있어요. 하이브리드가 6단 자동 변속기를 쓴 거, 가솔린은 8단 자동 변속기를 넣어줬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출력에서 오는 부드러움 그리고 편안함 이런 거는 하이브리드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시승을 해보시면은 확실히 체감이 딱 되는 부분이에요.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하이브리드의 이질감을 좋아하지는 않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보다는 하이브리드 쪽이 이 팰리세이드와 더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만약에 두 차종을 구매를 고려하신다면 가솔린에다 뭐 이거저거 옵션 넣지 말고 그 가격이면은 하이브리드 쪽으로 넘어가서 하이브리드에서 옵션 빠진 모델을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이런 거 들어가면 좋긴 좋은데 이게 막 안 들어갔다고 해서 드라마틱하게 승차감이 나빠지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옵션이 좀 빠졌다고 해서 커다란 차가 주는 어떤 공간감을 느끼지 못하는 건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큰 공간이 필요하시고 이 큰 공간감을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일반 2.5로 가지 마시고 그냥 옵션을 좀 빼더라도 하이브리드를 넣어 갖고 충분한 가속을 느끼면서 타는 게 연비를 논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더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